메포츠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 요일별 어, 영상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해서 매일 어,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운동은 재미가 첫째 있어야 됩니다. 재밌게 운동을 하시기 위해서는 다양한 운동 방법을 아셔야 됩니다. 왜 운동이라는 것은 한 가지만 하면 안 되느냐? 처음 아닙니다. 그래서 운동은 다양하게 하실 줄 알아야 재미가 있는 것이니까 아, 제가 요일별로 해서 부위별로 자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칙은 근육 운동은 반드시 분할 운동을 해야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 이 분할 운동, 삼 분할 운동, 사 분할 운동. 자, 이건 무슨 소리냐면, 자, 어깨 운동 하루, 가슴 운동 하루, 등 운동 하루, 하체 운동 하루, 또는 어, 묶어서 두 가지 부위를 묶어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다양한 운동 방법, 또 다양한 종류, 다양한 소도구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실 줄 알면 훨씬 재밌게 지겹지 않게 운동이 가능할 겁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 자, 몇 번째 여러분들 수요일. 수요일은 등 운동입니다. 자, 역시 등 운동도 홈트레이닝 위주로 하겠습니다만은 홈트레이닝, 홈트레이닝으로 밴드와 덤벨, 집에 소품 하나 있으시죠? 자, 그것을 활용을 한 어, 우리 등 운동을 보여드릴 텐데, 자, 등 운동을 할 때는 등 운동도 당기는 운동, 운동입니다. 전부 다 이렇게 당기는 운동이기 때문에 어, 손가락 보호를 위해서 이런 어, 또 그립이 또 필요합니다. 자, 어, 우리 손목 보호를 위해서 그립도 필요했고, 이제는 손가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그립이 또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찰, 착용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런 소품은 돈이 조금 들어도 비싼 거, 좋은 거, 그런 거 사시죠. 이게 싸구려를 사면 또 얼마나 있다가 터져버리고, 어, 그래 하니까 이왕이면, 어, 조금 비싼 듯 하지만 좋은 걸 사놓으면은 여러분들 몸이 보호가 됩니다. 몸 보호하는 데는 어, 좋은데 좋은 거, 비싼 거 투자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래 이제 착용을 하고, 어, 이제 운동을 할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착용을 해가지고 이제 딱 감아가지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안쪽으로. 자, 양쪽 덤벨을 그 가지고 등 운동을 할 텐데, 자, 덤벨 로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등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절대 고개를 숙인, 숙이고 등을 말면 안 됩니다. 자, 고개 들고 등도 살려주고, 자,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도 십오 회, 십오 회 내외를 한 세트로 해서 사 세트에서 육 세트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두 개의 덤벨을 한꺼번에 들고 제가 했습니다. 자, 이제는 원암 덤벨, 원암 덤벨 로우입니다. 자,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어, 등을, 어, 구부린다든지 고개를 떨어뜨려서는 안 됩니다. 등을 구부리고 등을 말면 절대 안 되죠. 자, 고개 들고 등 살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 이 운동도 양쪽 덤벨을 가지고 로우 하는 것도 보여드렸고, one arm으로 하는 덤벨을 활용한 로우, 등 운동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자, 자, 이제는 밴드를 활용한 자, 로우를 보여드릴게요. 똑같습니다. 요령은 똑같습니다. 단지 소품만 달라졌을 뿐입니다. 자, 이렇게 고정시키고, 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양손으로 우리가 밴드를 활용한 로우를 했죠. 자, 마찬가지로 one arm 밴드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것도 역시 로우를 할 때 등 운동이기 때문에 절대 고개를 밴드든 덤벨이든 고개를 숙이고 등을 말면은 자극이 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은 근육 쓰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육 운동은 관절을 쓰는 것이 아니고 근육을 쓰는 운동이다. 관절 쓰면 힘만 쓰고 무조건 운동 손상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메포츠 운동 화이팅!